불러주신다. 아이고, 우리 엄마 노래 불러주세요. 어? 우리 엄마가 베트남 노래 잘 불러주시? 어, 엄마가 좀만 있으면 이제 엄마가 뭐 해줄 거다. 분유 줄 거다. 아이고, 예쁘네. <laughs> 아이고, 예뻐요. 어? 아빠가 승훈이 사랑해. 사랑 많이 받아야지. 엄마, 젖 많이 주십니다. 아이고, 고마워. 젖 안 먹을 거야? 아, 안아주세요? 아, 놀게, 승훈아. 또 울어? 승훈아, 잘생긴 우리 승훈이 울어? 어? 아, 이거 뭔지 알아, 승훈이? 이거 쳐다보고 있지, 승훈이가. 카메라, 카메라. 스마트폰 카메라야. 아빠가 유튜브에 올려서 나중에 우리 승훈이가 볼 거예요. 어? 아이고, 예쁘네. 아이고, 예뻐. 우리 승훈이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 잠시 끄고 다시 아빠하고 놀자.